Smart Multi Outlet. 그린 스마트 멀티탭은 고감도 동작 감지 센서를 이용하여 사용자 부재 시 대기 전력을 차단하는 에너지절 전용 멀티 콘센트입니다. 스마트 멀티탭은 본체부와 센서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용자의 동작이 감지되면 센서형 동구의 전원이 투입, 연결되어 있는 제품들의 전원이 들어옵니다. 사용자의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으면 전원이 차단됩니다. 사용자의 미세한 움직임까지 감지하므로 사용자의 편의에 맞춰 감도를 조정하여 사용하세요. 감사합니다.